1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해 올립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아멘. 자, 그 엄청난 기적들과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가 되었던 엘리사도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스승 엘리야는 하늘로 그냥 들어 올리셨지만 엘리사는 이 땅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것도 죽을 병이 들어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런 엘리사에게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찾아옵니다. 이 요아스는 지난 장에 나타난 유다의 요아스가 아니라 이름만 똑같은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동쪽의 창을 열고 화살을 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아람을 치는 것을 상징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화살들을 잡아서 땅을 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아스는 그것을 가지고 땅을 세 번만 칩니다. 분명 그 땅을 치는 행위도 아람을 치는 것과 연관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도 요아스는 눈치도 없이 그냥 세 번만 치고 만 것입니다. 그런 요아스의 모습에서 엘리사는 노하면서 그를 꾸짖습니다. 만일 요아스가 대여섯 번을 쳤다면 아람을 완전히 이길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며 많이 아쉬워합니다.
엘리사는 그렇게 이스라엘의 부흥을 바라보지 못하고 안타깝게 죽었습니다. 이런 엘리사의 죽음의 장면은 여러 면에서 우리의 마음을 찜찜하게 만듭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과 같은 역할을 했던 이 엘리사와 같이 큰 선지자도 없는데 이 왕도 시원치 않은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오늘 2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자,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아하스를 살게 하신 것은 엘리사의 뛰어난 능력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보통 남유다의 왕들이 잘못하면은 이들이 죄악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무슨 언약이죠? 다윗 왕과 그 조상 다윗 왕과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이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런데 여기는 북이스라엘입니다. 그 다윗 왕조와는 상관이 없는 왕조예요. 그런데 여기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혈통이 아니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이 다윗의 약속을 기억하는 그 내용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뭐라고 나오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다윗은 이 다윗의 남유다의 왕조가 아니니까 이 북이스라엘 왕조는 그냥 내쳐버리셔도 되는데 그냥 이 조상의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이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 요아스가 잃었던 땅을 회복할 수 있었던 이유, 그건 또 무엇입니까? 여기에도 엘리사가 나옵니까? 엘리사 때문이 아닙니다.
성경은 엘리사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요아스가 하나님 앞에서 엄청나게 훌륭한 일을 했나요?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무엇 때문입니까? 이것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시는 것은 선지자의 존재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그저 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늘 경외하면서 평소에 그 말씀에 잘 순종하고 그 명령을 기쁨으로 따르다 보면 하나님의 복과 구원은 저절로 이들에게 더 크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참된 강조점인 것입니다. 이런 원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요, 어떠한 특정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특별하게 택하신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을 찾습니다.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일으키는 사람을 찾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가 막히게 잘 전하는 사람들을 찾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목회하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 나도 어쩐지 그 목사님과 같이 거룩한 사람이 되고 더욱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능력을 잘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사와 같은 그런 것들은 그냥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것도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만한 조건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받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뭐 착한 일을 했다고 구원을 받은 건가요? 하나님 앞에 놀라운 뛰어난 공을 세웠다고 은사를 받은 건가요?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모든 것들은 그냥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놓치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과 은사를 받은 우리들은 누구를 추구하면서 누구를 따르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까? 예, 영험한 선지자와 같은 목사들 따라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훌륭한 목사님 찾아다니는 것은 사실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은혜와 구원과 은사와 놀라운 역사들 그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만 하면, 그냥 이것에만 신경만 쓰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 닮아가기만 노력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따르고 겸손히 엎드리며 예수님을 닮아가겠다는 그런 자기의 결심은 없이 그저 훌륭한 목사님만 찾아가는 거예요. 뭐 기도 많이 하신다는 권사님들 찾아다니는 거예요. 전국의 유명한 교회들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교회를 쇼핑하는 겁니다. 기도원을 쇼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실제적으로는 자기는 하나도 변한 것이 없어요. 그러면서도 내가 이렇게 훌륭한 교회에 다니니까 이 훌륭한 목사님처럼 나도 어떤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착각입니다. 그런 행동은 마치 우리나라에 엘리사가 있으니까 우리는 늘 이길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이죠. 엘리사가 죽을 때에 요아스가 엘리사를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당신이 없으니 이제 우리나라의 군대는 끝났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나 사실 요아스는 그런 걱정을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요? 그냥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 순종하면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요아스는 자기의 삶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었으면서 그저 엘리사가 없으니 큰일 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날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삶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변화도 없으면서 그저 이 교회, 이 목사님을 만나면 내 삶이 형통해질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것은 정말 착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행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도 보이지 않고 놀라운 선지자들도 보이지 않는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우리들을 늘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순종함으로 이 세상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은 그리고 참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에는 시키지도 않으면서 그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베푸는 사람들을 찾아다니기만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겸손하게 행하는 것일 것인데, 하나님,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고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살 수 있는 내 삶이 변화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주님 앞에 엎드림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은혜 앞에 늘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에게 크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들을 기쁨으로 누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성품이 주님을 닮아서 늘 사랑하고 겸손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해 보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악한 성품과 나의 죄악된 욕심들이 날마다 없어지고 무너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